이 풀이 모래지치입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해안사구에 자라는 모래지치는 산에서 자라는 지치와 모양이 비슷하며 모래땅에서 자라기 때문에 모래지치 또는 갯모래지치라고 부릅니다. 모래지치는 지역에 따라 사인초, 자단초, 구내자초라고 부릅니다. 모래지치 전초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쿠마린 성분들이 들어있으며 잎과 줄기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모래지치는 약재로서 활용 가치가 뛰어날 정도로 놀랄 만큼 훌륭한 약초입니다. 특히 단 한 번으로 쓸 수 있는 약재 중 이것만큼 높은 약효를 지닌 약초는 없을 정도로 훌륭한 약초가 바로 이 모래지치입니다. 모래지치의 가장 좋은 효능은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입니다. 모래지치에 들어있는 쿠마린 성분은 혈액순환 및 부종을 다스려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모래지치는 동맥의 혈액이 막혀 흐르지 못하는 증상을 다스려줍니다. 뇌에 혈액 공급이 안 되어 뇌 조직이 괴사하는 병인 뇌경색을 막아주는 것이 이 모래지치입니다. 또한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어 돌연사와 가슴 통증을 없애주기도 합니다. 모래지치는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여 림프순환과 혈액순환 및 혈액의 흐름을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모래지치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쿠마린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며 혈관벽이 손상되지 않게 해주면서 혈관벽까지 튼튼하게 해줍니다. 모래지치는 간을 건강하게 다스려주기도 합니다. 모래지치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체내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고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간을 해독해주고 지친 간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알코올을 해독해주며 간경화, 간경변, 만성간염, 비형 간염 등 만성적인 간질환들을 개선시켜줍니다. 모래지치는 성질이 차가운 편이고 맛은 쓴 편입니다. 그래서 몸이 차가운 분들보다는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평소 몸이 차가운 분들과 위장이 약하신 분들, 그리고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래지치 잎과 줄기를 약재로 사용하는데 보통 팔월에서 구월에 채취해 햇볕에 말리거나 아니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모래지치 육에서 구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달여 하루 이 회, 아침 저녁으로 종이컵 한 컵씩 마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돌연사와 가슴 통증 그리고 치매를 다스려주는 모래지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